비가 오고 있는데 어, 이 천리향을 장마 때 이렇게 비 올 때 삽목하면 잘 산다고 해서 제가 지금 이웃집 가서 얘를 지금 데려왔어요. 이웃집에는 많이 커서 이제 가지를 좀 떼어내도 된다 해서 이렇게 천리향 가지를 지금 얻어왔거든요. 이걸 지금 비를 맞으면서 제가 끊어왔는데 이제 땅에다 한번 꽂아 볼게요. 자, 천리향아, 우리 집에서 잘 살아보자. 자, 가위를 소독하고 이렇게 이렇게 끝을 가위, 소독한 가위를 이렇게 끊어왔거든요. 자, 이 땅에다 이렇게 꽂아줄게요. 일단 뿌리 내리면, 뿌리 내리고 나면 자리를 완전히 잡아줄 거예요. 지금 우선은 이렇게 음, 큰 나무 밑에 어, 꽂아 놓는 게 잘 산다고 해서 지금 꽃복숭아, 요거는 꽃복숭아 나무거든요. 꽃복숭아 나무를 어미라고 생각하고 그 옆에서 음, 잘 자라라고 이렇게 꽂아 놨어요. 천리향아, 얘들아, 내 정성을 생각해서 잘 살아나렴. 어, 날씨가 막 완전 불볕더위네요. 햇빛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냥 이글이글이글 타요. 아, 나무들이 그냥 이렇게 축축 늘어지고 있네요. 어, 한달전에 꺾어다가 이웃집에서 꺾어다가 심었던 천리향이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마당에 놨는데요. 꽃도 아주, 요거는 홍초, 칸나 홍초예요. 예쁘게 폈죠. 포도들도 아주 탐스럽게 주렁주렁 많이 달렸어요. 와, 원래는 막 포도가 되게 오지게 달렸네요. 와, 포도가 많이 달렸어요. 근데 너무 뜨거워서 얘들도 막 힘들 것 같아요. 날씨가 지금 되게 강렬한 햇빛이에요. 자, 우리의 주인공 천리향을 한번 보러 갈게요. 달리아 꽃도 아주 예쁘게 폈어요. 요거는 난쟁이 달리아인데 꽃이 얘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꽃이 피면서 또 이렇게 번식도 많이 했네요. 자, 우리 주인공 천리향을 한번 볼게요. 한달전에 심었는데 심을 때 이렇게 엄마처럼 의지하라고 꽃복숭아 옆에다가 제가 심어줬죠. 자, 한번 볼게요. 아주 씩씩하게 그냥 잘 살아났어요. 여기 천리향이거든요. 지금 한 달 십 일 됐는데요. 음, 칠월 십일에 비 오는 날 아침 제가 얘를 삽목을 했거든요. 이웃집에서, 음, 가위로 끊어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세 포기를 심었었거든요. 세 포기를 심었는데 요 한 포기, 두 포기는 살았고 한 포기는 좀 시원찮네요. 요거는 뽑아버려야 되겠어요. 잎이 좀 말라버렸네. 얘는. 얘는 안 되니까 버리고, 둘은 아주 씩씩하게 잘 살았어요. 보세요. 지금 새순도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완전히 자리를 잡았네. 아, 작전이 맞았네요. 심고 나서 계속 비오고 장마가 졌거든요. 어, 심을 때는 얘가 살 수 있을까 어쩔까 참 안 해봤기 때문에 저도 아주 불안한 마음으로 데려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어, 누가 그러기를 장마 때 삽목을 하면 잘 산다고 하길래 제가 실험 삼아 한번 해봤더니 아주 정말 잘 살았어요. 올해 장마는 좀 유난히 길었잖아요. 긴 장마 덕분에 얘가 잘 살아난 것 같아요. 아주 씩씩하게 이 정도로 한 달 십 일 됐는데 지금 이 정도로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 뿌리도 내렸겠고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완전히 사림이 되고 살았어요. 아, 감사해라. 얼마나 고마운지. 그래도 이렇게 날씨가 뜨거운데도 안 쓰러지고 잘 견디고 있네요. 천리향 삽목하기 성공입니다. 대성공입니다. 긴가민가 하면서 심어봤는데 아주 잘 살았어요. 이거 하초복숭아를 엄마처럼 생각하고 잘 살아라고 요 밑에다가 딱 심어줬더니 아주 성공했어요. 날씨가 너무 뜨거우니까 하초복숭아도 새순 올라온 것들이 그냥 바삭바삭바삭 탑니다. 물을 줬는데도. 자, 천리향 삽목하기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도 해보세요. 어, 비 오는 날 아침 비를 맞으면서 가서 끊어다가 이렇게 땅에 꽂아줬거든요. 그랬더니 아주 잘 살았어요. 얘가 내 정성에 보답을 해주네요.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놔두고, 지금은 나무 옆에 이렇게 그늘 밑에 놔뒀어요. 지금 옮겨 심어도 될 것 같은데 나이가 너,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지금은 그냥 놔두고, 조금 시원해지면 자리를 다시 옮겨서 잡아줘야 돼요. 지금 저 밑에 놔두면 얘가 크는데 좀 지장이 있겠죠. 아직은 어리니까 그냥 놔두고, 조금 더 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아줘야 되겠어요. 자, 천리향 삽목하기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요것, 요건 난장이 백일홍이거든요. 봄에 심었는데 얘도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피네요. 채송화들도 잘 살고 있고요. 모든 화초들이 어울려서 참 잘 살고 있어요. 이렇게 온갖 나무들 속에서 이렇게 천리향이 살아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쓰러지지 않고 아주 씩씩하게 잘 자라나서 참 좋아요. 저도 처음 해봤는데 아주 성공했어요. 잘 됐어요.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어, 주의할 점은 장마 때, 그냥 말랐을 때 말고 장마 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영천할매였습니다.